어, 프랭크 어떡해. 야, 네 엄마. 오케이. 아이고, 여긴 춥구나, 지금. 추워 죽겠지. 아, 떨어져서. 아, 그러네. 그러네요. 어이구, 어떡하냐. 양동이에 물을 붓자. 그만. 물이 든 양동이. 왜? 뭐? 뭘 째려봐. 뭔지 모르더라도 하나 내놔. 오케이. 더 없어? 닫아. 일단 닫고. 그럼 조금이라도 올라가. 오, 문 닫으니까 올라갔어. 좀 괜찮니, 너? 조금 더 올려줘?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석탄, 오케이. 일단 열쇠를 하나 더 찾긴 해야 되는데 아직은 안 보이니까. 응? 창문에 나무를 떼라고? 왜 여기 석탄이 있는데 왜? 물을 데펴야지 이렇게. 뜨거운 물이 든 양동이. 설마 얘 이거 죽는 거 아니겠지? 어, 다행이다. 이 새끼가 진짜. 아, 아! 대박. 이거네. 이렇게네. 오케이. 예! 아, 이런 썩을. 다 안 막혔나? 아, 여기구나. 됐니? 만족하니? 아이씨. 뭘 더 원해? 됐다. 됐지? 양초의 불 아니에요. 머리 자르려고? 오케이, 수염이랑 머리 짝, 깎자.
머리카락. <gasps> 이렇게 될 때까지 거기 있었어? 말도 모르겠다. 주머니도 없는데. <clears throat> 그걸 꼭 얘기해야. <clears throat> 네, 엉덩. <clears throat> 묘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금 추천 너무 안 눌러주셨는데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처음 오신 분들은 재밌으시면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방송은요, 고전게임, 오락실게임, 스팀게임, 쯔꾸르게임, 공포게임, 먹방, 야방 진행 중입니다. 재밌게 보고 계시고 처음 오신 분들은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시청률 up 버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게임 비제이한테 많은 힘이 됩니다. 이건 뭐지? 엠마의 눈물. 자, 프랭크의 이야기죠. 어떡해, 엄마. 엄마가 별이 됐어. 무슨 카드지 이거? 스타 카드인가? 저것도 이유가 있겠죠? 저렇게 있는? 뭘까? 이건 할아버지인가요? 역시. 이런 것도 내가 잘하지. 음, 기다려봐. 이거는 못 돌리, 가운데 건 못, 못 돌리네. 이렇게 해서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 조금 각도가 다르네. 출구를 맞추고 시작하라고? 글쎄, 안 되는데? 이렇게 해볼까? 이게 안 돌아가. 가운데 건 안 돌아가요. 잭님, 소리씨님, 쿤사령관님, 엘레다라님 안녕하세요. 다들 반갑습니다. 아니면 요렇게. 야야야야야야, 어디가? 아, 요건가 보다 이건. 오케이.
이거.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어? 잠깐만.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어, 프레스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반대겠다, 이거. 이거다. 음. 가기 전까지님, 숭아킹홍님, 영지님 안녕하세요. 음, 일단은 얘도 아니야, 이건. 오케이. 이거는 맞고. 얘가 안 맞네. 야, 설마 다 꼬였니? 아! 아니야! 아니, 아까 맞췄어, 방금 전에. 맞추긴 맞췄는데. 이거는 맞았는데, 이거 두 개 다 돼야 되나봐. 북채미님 안녕하세요. 이건 맞았잖아. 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같잖아. 아래쪽 하나인 것 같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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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기님, 나 혼자. 아래네. 아, 이거네. 미안해요. 나 이거, <laughs> 바, 바본가 봐. 이게, <laughs> 이거라고 착각했어. 야, 바보가 여기 있네. 세상에나 마상에나 바보가 여기 있네.
잠깐만. 아, 이걸 찾으라고. 장난치니? 아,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할게! 다시! 리셋 좀! 큐브 알았어. 리셋 좀, 오케이. 고마워. 이거 한 번에 이어야 되나요? 설마? 아니죠? 오케이. 이거 하나. 흉창님, 민님, 안녕하세요. 이거 아니야? 지우는 것도 해주겠니? 야, 지워. 좀 지워줘. 못 돌리니, 이건? 에라이. 네 개. 다섯 개. 휘. 꺼져. 좀 더 오른쪽으로 가보세요, 살짝. 이게 한 개인데? 아니, 요렇게야? 설마? 네, 이것도 스팀 게임이에요. 아, 야야야야야, 왜 돌아가? 이게 끝이야. 머리 아프구나. 제가, 제가 할게요, 여러분. 가운데 위에 저. 이건가?
이건가? 맞네. 안 걸리는 컨텐츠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해봐. 이렇게 할 수 있나? 개부키님 리아요. 이게 남았네. 설마 이렇게 쪼그라든 건 아니겠지? 하쿠크님 안녕하세요. 설마 여기에 있나? 아, 여기 있네. 이거. 아, 잠깐만, 잘못했어. 호사마님 안녕하세요. 다들 반갑습니다. 했어. 그래서 뭘 줄 건데? 내놔! 내놔! 그러네요. 한 장 더 있나봐요. 이렇게 같은 경우. 이것도 설마 별인가요? 아니라고 해줘요. 아니었으면 좋겠어. 여기 있네. 아! 새 모이? 또 새가 오나? 새가 날아든다. 이건 이거네. 아, 잠깐만. 그래서 이건 천칭자리인데. 실화인가요? 실화 아니야. 어? 하나, 둘, 셋, 넷, 다. 칠팔일의 근거는 뭐죠? 스포는 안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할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숫자로 보였다고? 아, 진짜? 천재. 인정. 자, 모르실 것 같은 분들을 위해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까 여기 제가 이거저거 연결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칠, 팔 이거 같다는 거죠? 일 이거 같다는 얘기죠? 세모인 필요 없고. 저건 이가 아닌데? 아저씨 뭔 생각해요? 생각이 없어? 야, 거기 주머니 손 좀 빼봐. 이런 싸가지 없는 내가 니를 구해줬는데 어디다 대고 주머니 손을 놓고 자빠졌어. 세모이를 여기다 놓자. 그럼 새가 오겠지. 왔니? 내놔봐. 어, 엄마가 써준 편지다. 이거를 이 아저씨한테 주자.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내가 너랑 별 안에서 너를 보고 있을 거야. 아까 그 엄마 편지네요. 그럼 엄마네? 야, 넌 몇 년 지났는데 아직도 그걸 하고 있니, 목에? 올라가 볼까? 민태님 안녕하세요. 어, 다시 새로 생겼는 게 아니군요. 네. 별 안에 엄마가 있다고 했어. 뭐니? 러브일 줄 알았어. <laughs> V가, 아, 여기 있다. 엄마, 사랑해요! 택도 없네요. 아, 한 네 시간 잡고 있어요. 나지기님, 과로님, 안녕하세요. Your mother, dear son, I have been looking your 보고 싶구나. 다 이 금고에 쓸모없는데. 그런 것 같아. Stars. 알파벳인가 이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반전 퍽. 더럽네요. 안녕하세요. 아니, 퍽은 좀 아니잖아.
잠깐, 아까 뭐 트리 그런 건가? 시작인가요? 필기체 미묘하네. 나의 별을 보아라라고 했잖아요. 다시, 다시 보여드릴게요. 제가 영어도 못하는데 필기체는 더 약하거든요. Stars. Look at me. 네, 스타 맞아요. 스타즈. 설마 액자 뒤집는 건 아니겠지? 훈이 희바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추천 안 누르신 분 많으신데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재밌게 보시면 즐겨찾기 부탁드립니다. 양! 엄마 눈깔 좀 어떻게 움직여봐. 근데 저게 그건 아니잖아. 저거 어디서 많이 보던 모양 아닌가요? 아니요, 난 못 봤는데요. 카이레스님 안녕하세요. 리아요. 에, 저 새는 이미 할 일을 다 했어. 나쁜 누랑이님 안녕하세요. 별을 이 모양대로. 이거 천칭자리잖아. 아니야, 내가 해볼래. 그림에 이어진 대로 이어보시면 안 나와요. 얼 수 없는 그거님 안녕하세요. 아까 팔 그렸던 것처럼 그림에 그려져 있는 대로 하면 안 돼요. 뭘 이걸? 이걸? 뭐 이거 상호작용이 없다니까? 화랑님 안녕하세요. 아까 카드를 끝내지 말았어야 됐나? 아멘. 별자리의 선으로 아까 그, 그었는데 뭘 더 그을까? 원하시면 한번 그어보죠.
이거 옆으로 가는 건 없네요. 아, 이거 얘기하는 거야, 이거? 이런 식으로? 엄마, 무서워!
My son,
뭐? 엄마, 왜?
read my letter.
읽었어요! 나한테 왜 그래요? 아, 잠깐만. 아니다, 이건 아니다. 할아버지 거는 이거랑 안 맞아요. 제가 지금 그려놨거든요. 설마 이건가? 반대로 그으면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안녕, 형! 네? 나 형이야? 손주들이 시, 내 시계 세 개를, 나뭇가지를 다 모아. 시계 세 개를 다 모으도록 하라고? 렌즈. 이거 어디다 쓰라고? 아, 여러분들이 본 거는 이미 끝났지롱. 렌즈를 어디다 써먹을까? 꽃배님 안녕하세요. 됐다. 여기 V. V. 아, 이렇게 읽구나. L O V E 맞잖아. 야! 저기, 야, 야, 야. 와, 개어이없네. 이거, 이거 안 풀어서 사랑의 순서가 중요하니? 이런 망할. 자, 족쇄다. 가자, 노예야. 시작부터 냅다 찍어 맞추지 말고 퍼즐 좀 풀어달라는 것인 듯. 성공이라님 안녕하세요. 그런가 봐요. 당근하게 지님 안녕하세요. 열